셰이디, 너는 새로운 옷을 입는다. 더 멋지고 다크하게.
나플라플한 프리 드레스를 꾸며 입고 사뿐사뿐 걷는 유령의 영애가 되어버린다.
아, 귀여워. <laughs> 옆에 뭐야? 셰이디가 바뀐 거 보고 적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색깔은 진짜 이쁘긴 한데. 업적 뭐 있냐? 어, 뭐야, 잠깐만. 뽑기가 없는데? 아이, 뽑자 뭐. 어차피 280개 있는데 뭐. 한 번에 뽑아볼게. 턱! 어라? 아. 아!
이를 막는 건 시원하게 폭파시키자고요.
자, 눈 감고 있을게.
완전히 뒤바뀐 나를 다들 똑똑히 지켜보라고? 내 이름 알지? 셰이디. 이제 도망치지 않고 내 방식대로 지키겠어.
One, two, 컷! 이럴 땐 좀 무서운데? 잠깐만, 이럴 땐 좀 많이 무서운데? 아, 귀여워. 이게 셰이디야? 근데 그러고 보면은 서로 무기를 바꾼 것 같지 않아? 셰이디는 반대로 그 쇠사슬이나 들고 있다가 지금 낫을 들었잖아.
응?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아, 체면 좀 세워줘.
셰이디에 비해서 뭔가 반응이 더 찰지지 않냐?
이러려고 책임감 있게 군 건 아닌데.
아, 귀엽다. 메롱. 메롱이 제일 귀엽다. 역시 셰이디는 메롱이지. 메롱! 유령 수장의 이중생활. 자신의 은밀한 취미생활을 인정한 셰이디. 이렇게 갇혀입고 간 행사장은 일종의 전장이나 다름없다고 한다. 신간. 뭐라고 써있는 거야?
책 안 살 거면 건들지 말라고.
린과 림과림. 아, 설마 그 떡밥이 그거였어? 림과 림과 림.
<gasps> 하트까지. 어머.
뭔가 좀 어색하네. 싫은 건 아니다?
심지어 꼬리 달려있는데? 야, 꼬리가 탈부착 아니었니? 봐봐.
뭔가 좀 어색하네.
그 부들부들거린다? <gasps> 꼬리가 탈부착이 아닌가 봐.
싫은 건 아니다?
너무 귀엽다.
어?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래!
얘는 화낸다. 귀엽다. 스킬 보러 가야지. 일정 시간마다 자신이 제외한 남은 HP율이 75% 미만인 무작위 아군 사도의 HP를 전부 회복시키고? What? 전부요? 스피키의 호박은 가운데에 있는 아군에게 호박을 던진다. 레테의 레이저, 가운데 있는 아군에게 레이저를 비추면 주변 아군에 받는 피해량을 감소시킨다? 앨리스의 체어캣, 가운데 있는 적에게 체어캣을 찍어 범위물. 근데 서포터 다운 데미지다. 그렇게 좋진 않네. 현란하게 낯을 휘둘러 2회 범위 물리 피해를 입힌다. 받는 피해량 증가, 그리고 침묵. 어사이드. 저학년 스킬 사용 후 자신의 SP를 회복한다. 어? 고학년 스킬에 적중한 적에게 차원의 흔적을 남긴다. 차원의 흔적은 잠시 후 폭발하고 물리 피해를 입히고 SP를 감소시킨다. 고학년이 퍼센트가 지금 얼마지? 그러면은? 1레벨에 1100%잖아. 3000%야? 근데 평가는 못하겠다.
내 길 끝에 파멸이 기다리고 있더라고.
애매모호해. 사실 진짜 애매모호해. <clears throat> 솔직히 좋은 사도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분녀는 일단 평가는 보류.
너는 나의 질문에 답을 줄 수 있나?
되게 애매모호하게 나온 것 같아. 서포트한테 딜이 너무 세. 일단 고학년 딜이 너무 세고 저학년이 확실히 쭉쭉 차거든? 잘하면은 아마 그 프론티어에서는 막 2초마다 한 번씩 쓸 것 같은데 그거 빼고는 그렇게 딱히 좋은 게 있나?